와우 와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일단은 애미, 애니메 라스트 스탠드가 이번 주 주말에 업데이트 안 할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이게 좀 좋은 소식이 뭐냐면 일단은 게임 뉴스 보시다시피 여기 This is update most recent, 그러니까 예전에 있던 팀들 이제 싹 다 이제 갈아엎고 이제 새로운 팀으로 돌아왔다. 그래서 퀄리티가 더 증가했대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여기 새로운 맵 이렇게 나왔고, 다음은 이제 드래곤볼 파트 투니까 그 스낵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하나씩 보도록 하죠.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어 블랙 프리저네요. 블랙 프리저. 음. 드래곤볼 지금 최강자죠, 얘가 프리저와. 어, 이렇게 퀄리티 좋죠, 역시. 자, 얘는 이제 파괴신 비루스인데 퀄리티가 야 장난 아닙니다. 어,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. 멋있죠. 얘가 이제 최신에 나온 건데 우리 지렌, 어, 우리 무의식의 극이 오공이랑 싸웠던 상대인데, 자, 이걸로 갓들리는 확정이죠. 어, 무의식의 극이 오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근육 퀄리티가 어, 장난이 아니에요. 눈이 일단 로블록스 있는 아이템이 아니고 어, 직접 만드신 것 같죠? 어, 많이 힘드신가 보네. <laughs> 어, 그래서 여기 이제 더 좋은 퀄리티로 이제 온다니까 일단 뭐 계속 기다려 보도록 하죠. 일단은 업데이트는 어, 이번 주말이 절대 안 될 것 같고, 네, 뭐 일단은 오늘은 일단 뭐 간단하게 요거 왔으니까 이렇게 소개해드렸고, 이제 다음 영상에서 캐릭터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바이!